이번 시간에는, 그죠, 유튜브에 영어에 관한 이야기를 하신 두 분에 관해서, 그죠, 특히 공무원 시험 영어, 그죠, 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신 두 분에 대해서, 그죠, 제 이야 생각을 한번, 그죠, 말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뭐 두 분 다, 그죠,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중이다. 그죠? 뭐 엄청나게 큰 건 아니지만 저보다 훨씬 많고요. 그리고 많은 구독자들을 모으고 있으며 정말 제 생각에는 유용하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죠, 여기에 구독을 하셔가지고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다. 그죠? 여러 가지 좋은 정보가 있으니까. 특히, 그죠, 이 공대란짱님은, 그죠, 모두의 공무원이라는, 그죠, 그런 사이트에서 행정학을 가리키는 선생님이 되고, 그죠, 보니까. 그래서 행정학을 특별히 뭐 어떠한 분야를 가지고 공부하시는 게 아니면 이분하고 같이 행정학을 공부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이분은 전직 말, 그죠, 공무원 뭐 하시는 분이고, 또, 그죠, 지금 뭐 하다 유튜브도 하시면서 다른 공부를 하시는 분이니까 이분들의 생각이, 그죠, 영어 시험에 대한, 그죠, 생각과 나의 생각, 그죠, 어떠한지, 그죠, 뭐 저는 의견이 이렇다는 거죠. 를 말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죠? 뭐 이 두 분을, 두 분을 제가 어떻게 어그로 끌고 싶다 이런 건 아니니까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이 뭐 이분들의 생각이 맞을 수가 있고 제 생각이 맞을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좋다고 생각되시는 부분을 따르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자, 먼저 전직 공무원 9공튜브님, 그죠? 의 의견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몇 번 들었거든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알겠습니까? 뭐 들어보시고, 이 영상 보시고 나서 들어보시고 또 여러분들의 생각. 첫 번째, 영어 점수는 갑자기 오른다. 그죠? 맞습니다. 여러분 이리 절대가 안 해요. 알겠습니까? 내가 20점에 있다가 공부 좀 하니까 30점이 되고, 좀 하니까 40점이 되고, 또 50점이 되고, 또 60점이 되고, 이런 식으로, <laughs> 그죠? 계단처럼 오르지 않습니다. 내 점수가 20, 30점이었는데 어느 순간 70점, 80점, 90점이 되는 이런 과목이 바로 영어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순간적으로 어느 순간에 오를지 모르지만 비약이라죠. 그죠? 이런 걸 비약, 그죠? 이런 누적되어져 있으면, 그죠? 이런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그죠? 주전자에, 그죠? 이 주전자에 물을 끓이면, 그죠? 어느 순간까지 계속 이 상태로, 물의 상태로 있죠. 근데 어느 이 물이 확실하게 끓으면 뭡니까? 이 물이 수증기로 바뀌는 비약을 갖추지 않습니까? 그죠? <laughs> 우리가 변증법적 유물론, 그죠? 유물론 이야기에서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죠? 변증법에서. 하여튼 뭐, 그건 모르겠고요. 자, 이런 식처럼 비약이 이루어지는 순간이 있을 것이다. 그죠? 이런 과목이 바로 뭐가 된다? 영어다라는 거죠. 그죠? 제가 전적으로, 아마 이거는, 이거의 사실에 대해서 부정하는 영어를 가르치는 사람은 없을 거고, 영어 공부하는 모든 사람들이 100% 다 이것에 동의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뭐, 그 이상 말할 필요 없이 모두가 동의하는 겁니다. 절대 이런 식 되지 않는다는 거. 그죠? 두 번째, 문법이 되어야 독해 문제를 풀 수 있다. 그죠? 네, 맞습니다. 그죠? 우리가 문법적 지식이 쌓여 있어야만 독해 문제가 풀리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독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문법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인 문법에 대한 영어 구조에 대한, 그죠? 특히 여기서는 이분이 말씀하시는 영어 구조거든요. 영어 구조, 그죠? 뭐 다른 말로 하면 영어 구문이겠죠. 그죠? 예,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만이 독해 문제, 그죠? 독해 문제를 하려면 뭐였습니까? 해석이잖아요. 그죠? 기본적인 해석이 되어야지. 그죠? 아, 독해 문제를 봤어요. 이 부분에 답이 나왔어. 그죠? 이게 핵심적인 문장이야. 근데 뭐 한다? 해석이 안 되면 맞짱 도루묵이잖아요. 그죠? 예, 구조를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만이 뭐 한다? 비약을 맛볼 수가 있다. 예, 맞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 기본 어휘 암기. 그죠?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특히 수능 단어, 그죠? 수능 단어 완벽하게 외우셔야 됩니다. 그죠? 제가 2000개, 그죠? 이번 3000개 하겠는데, 2000개, 3000개를 합시다. 근데 2000개 정도 돼야 알겠습니까? 제가 누누이 말하잖아요. 워드 마스터, 그죠? 우선순위 영단어, 그죠? 경성식 영단어. 그리고 제가, 그죠? 제 밴드에 올려놨던 수능 단어 2000. 뭐, 어느 것이든 좋습니다. 알겠습니까? 어떤 단어든 좋고, 그 단어가 그 단어거든요. 그죠? 그 단어들을 완벽하게, 그죠? 뭐, 단어 그 중에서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안 되겠죠. 그 정도로 완벽하게 그 단어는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렇게 돼야만이, 그죠? 이거 두 개가 영어 구조에 대한 기본 이해가 되고, 그 다음 기본 단어가 이거 돼야지 바로 뭡니까? 영어를 공부한다. 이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 품사별로 단어를 외워라. 여기서 저하고 의견이, 그죠? 갈리는 것 같습니다. 그죠? 품사별로. 여러분, 영어 단어가요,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품사 뭡니까? 예, 명사 맞아요. 그죠? 또, 만약 그러면, 이래 되면요. 이거는 뭐가 돼요? 이건 뭐가 될까요? 이 건물은 집이네, 템 10명. 말이 안 되죠? 이건 뭐죠? 동사로 쓰였고요. 뜻이 뭐가 된다? 그죠? accommodate, 그죠? 수용하다는 뜻입니다. 이 건물은 10명을 수용한다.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많은 단어들은. 품사가 변하는 거죠. 그죠? 여러분, 언어 역사성이라고 배우셨죠? 국어 시간에. 그것처럼 언어는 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죠? 품사별로 단어를 외우는 거. 물론, 그분이 얘기하신 이러셨어요. 접속사를 외워라. 이게 괜찮아요. 접속사, 그죠? 접속사. 어찌 보면 그게 고정된 단어들이 아닌가. 그리고 또 더해서, 그죠? 그분이 접속사와 연결부사를 구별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연결부사를, 그죠? 구별해서 이것들은 외워주는 게 좋아요. 그죠? 이런 거죠. However, Thus, 그죠? 이런 연결부사나, 그죠? And, when, 이런, 그죠? While, 이런 접속사들이, 그죠? 를 외워주는 것은 따로 외우면 좋겠지만, 모든 품사별로 단어를 품사별로 외운다. 그게 좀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그 부분에서 제가 동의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어를 외워가시는데, 굳이 한 품사를 외운다면은 접속사 정도를 외우면 되지 않겠나. 그죠? 그죠? 그 다음, 오형식 분류에 따라 동사를 다 암기해라. 이거 다 암기할 수 있을까? 그죠? 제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알겠습니까? 자, 동사들이요. 그죠? 어떻게 되냐면요. 이 make라는 동사만 해도 여러 가지 형식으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지금 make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자, 보세요. He made toward the gate. 그러면요, 이거는 가다란 말이고 얘는 일형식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He made him a doll. 허하시다. 그죠? 그게 낫겠네. 그는 만들어주었다. 그녀에게 인형을. 이거는 뭡니까? 사형식이네. 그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죠? He made a box. 삼형식이네. 그죠? 그는 만들어 상자를. He made her happy. 몇 형식입니까? 네, 이건 오형식이죠. 그죠? 오형식 동사, 목적어, 예, 목적보. 그죠? 오형식이 되겠네. 이것처럼 하나의 단어가, 그죠? 여러 가지 형식으로 사용될 수가 있는데, 이거 모든 것을, 그죠? 우리가 뭐 이거 몇 동사다, 몇 동사다 이렇게 외우는 거는 아마 힘들지 않겠나, 그죠? 물론 기본되는 몇 가지를 암기하는 것은 좋겠지만, 그죠? 처음에. 근데 모든 동사들을 형식별로 다 분류해서 외운다. 예, 그거는, 그죠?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까? 몇 개 정도 외워주시면, 그죠? 그 몇 개 동사를 외우시면, 그리고 그 형식을 파악하는 데는 도움 되니까, 그건 괜찮은데, 다 외워라. 이거는, 그죠? 좀, 동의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 이 공대란짱님의 추천 방식인데요. 그죠? 답으로 찾아가는 독해돼 가지고 제가 하면요, 이렇게 된 겁니다. 이분이 말하신 거예요. 이렇게 지문이 있지요. 이 주제 문제를 하면, 자, 1번, 2번, 3번, 4번 나왔어요. 3번이 답입니다. 알겠습니까? 그 4번 답을 가지고 한글 해석을 보시고, 와, 이게 답의 근거네. 그럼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한다는 거죠. 그럼 이게 왜 답이 됐나를 한다는 건데, 그죠? 이 방법이 참 좋아요. 그죠? 그런데 이 방법에서, 그죠? 저는 좀 이 방법이 참 좋은 방법인데, 제가, 그죠? 이 방법에 동의하지만 <laughs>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방법이 뭐냐면, 이거 주제나 제목의 요지가 되는, 그죠?
문장의 특성이 있습니다. 있습니까? 문장의 특성. 이런 문장들은 주제, 제목, 요지의 문장, 답이 되는 문장으로 흔히 사용되는 문장이라는 특성이 있거든요. 그 특성을 제가 정리해놨어요. 그걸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그죠? 그 특성들을 분석하는 문장들, 그죠? 이런 문장들은, 그죠? 제 강의를 영상 올려놨으니까 뭐 마음에 드신다면 그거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이 방법이, 그죠? 괜찮아요. 그렇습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방법 하시면서 이걸 하나하나 정리하는 것보다 뭐 그렇습니다. 뭐 여러분, 그죠? 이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될 거니까, 그죠? 자연스럽게 될 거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되게 돼 있어요. 그 다음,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으면 제가 정답과 오답 사이라는, 그죠? 정답과 오답 사이라는 제 영상 중에는 이런 영상이 있거든요. 이걸 보시고, 그죠? 요 오답 고르는 방법, 그죠? 이 오답 고르는 방법, 오답이 어떤 거다. 정답이 안 보이면 오답을 지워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것이 아닌가, 그죠? 조금 제 강의를 조금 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정말 이 두 분이, 그죠? 이 두 분이 제시하는 방법은, 그죠? 정말 전체적으로 진짜 훌륭한 것 같아요. 부분적으로 저하고 조금, 그죠? 조금 다르다는 거지. 두 분이 다, 그죠? 그리고 이분이 만드신 여러 가지 영상들 보시면 정말 공무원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이 정말 같아요. 와, 구급 공무원 생활하면 이렇다, 뭐 어떻다 하는 것들, 그죠? 어떤 건 어떻게 해라는 걸 저도 유심히 보니까 재밌던데요. 이거 한번 봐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또 공대란짱님 하시는 거, 그죠? 그 형을 행정학 하시는 선생님이니까, 그죠? 그 행정학을 선택하지 못했다면, 그죠? 공대란짱님의 행정학을 듣는 건 어떨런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